대감님이 조선의 왕 못 맞추는 거 보고 싶다. <laughs> 얼마나 재밌을까?
그 벌써부터 사방팔방에 팔려갈 생각하니까 싱글벙글하구만.
아, 이렇게 하니까
오늘의 게임 오 초 준다. 게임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순서를 정한 후 처음 사람이 카드를 한 장 뽑습니다. 카드 안에 적힌 키워드에 대한 단어를 오 초 안으로 세 가지를 말하면 점수 일 점 획득, 총 십 점을 먼저 획득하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그리고 오 초 안에 단어를 다 못 말하는 경우 그 카드가 다음 사람에게 넘어갑니다. 그 사람이 세 개의 단어를 말하면 점수는 단어를 전부 말한 사람이 획득. 만약 남은 인원들이 전부 단어를 말하지 못하는 경우 점수는 처음 카드를 뽑은 사람이 자동으로 획득하게 됩니다.
자, 시작!
케첩, 마요네즈, 머스타드.
오케이.
와, 잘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
자기가 공룡 치킨이 있으니까 그 너겟이 있으니까 아는 것 같아.
용다리 치킨은 인정이지.
오.
뭐야 이거? 에펠탑, 도쿄타워, 광화문.
약간 애매하지 않는가?
오케이.
근데 광화문이 랜드마크인가?
도쿤도령 생각에는 그러니까 광화문이
현명이죠? 랜드마크계의 현명. <laughs> 제 말은 그만큼 그 랜드마크 수준이 아니다.
아,
랜드마크계의 현명.
아,
장대가 말겠소.
<laughs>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요. 어, 사람 죽이는 솜씨가 아주 예술이요.
어허.
그걸로 몇 명의 권신을 죽였어.
스타트.
어? 아니 모릅니다 이거.
이게 뭐예요?
내가 어떻게 합니까 이걸.
백조자리, 천칭자리, 그 북극성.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북극성은 별자리가 아니지 않아?
근데 북극성은 별자리가 아니지 않소?
아, 하나짜리 별자리인 거 아니오.
제가 하겠습니다. 베테르기우스 아래여도 이나은하게.
세계우스 아래대로 그말유나게. 야, 저희 썼다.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네, 자, 쓰리, 투, 원.
아, 그 손오공, 그 다음에 손오공, 손오공 지나 초손오공.
뭘까요? 초, 저 죄송한데 초손오공은 뭐예요?
아이고, 아이, 손, 저 손오공은 뭡니까?
저,
그 손오공이 두 개가 합쳐져서 초손오공이 돼 그냥.
아니 그 초, 초소,
아, 내가 봤다니까.
손오공, 저 손오공은 너무하지 않소.
초손오공은
자, 다음, 다음.
아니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손오공인데.
자, 쓰리, 투, 원.
에드워드 나루토 하쿠.
후가
하쿠가 어떤 하쿠 말하는 거예요?
하코 뭐요?
어떤 아쿠를 말하?
그 그거 하울의 움직이면서 하울인가?
검은색 아닙니까?
아니 노란머리 노란머리인데?
너가 염색시켰냐?
아, 근데 하울 하쿠는 노란색 맞아요.
어?
아,
아싸!
아.
개꿀띠.
근데 걘 하울입니다. 미안한데. 자, 다음.
아!
아, 그러네요.
걘 하울입니다.
오.
올마이트, 스타일 스프라이트, 바쿠 카츠키.
그래, 먹어라!
예!
아.
쿠는 생각해보니까는 센가치히로의 행방불명이
그러니까
아
나오는구나.
센가치로가 센가치로 행방불명의 하쿠지
그러네. <laughs>
아하.
아 그러네.
뭔 걔 금발이야. 내가 알고 있는 게 달랐나 싶었네.
이 와중에
진, 쇼컷, 시, 단발, 장발. <laughs>
맞지 않아?
맞긴 해요.
단발 청발.
아, 너 틀린 말은 아니야.
맞긴 하잖아.
아, 아, 너 틀린 말은 아닌데 쇼컷 단발 장발은 근데 쇼컷하고 단발이 좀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아니 근데
맞긴 하잖아. 아니죠. 단발보다 쇼컷이 더 짧죠.
어, 맞긴 해요.
울프 아 근데 울프컷 막 이런 거 생각하지 보통 헤어스타일이.
그래, 저거 말이 안 되네.
단발 장발 근데
장발이
아니,
왜, 왜요?
한두 종류인가.
단발, 장발도 맞지.
하, 형 내가 왜 말이 안 된다 생각하고.
<laughs> 그러니까.
아니, 생각을 해보게. 장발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는 거 아니오.
그렇긴 해.
그렇긴 하죠.
단발은 이해가 돼.
음.
근데 그래서 장발을 헤어스타일이냐 아니냐 했을 때 아니라고 할 수 없잖아.
아니지.
왜 아니야?
그럼 그럼 머리 잘라주실 때 어떻게 잘라줄게요? 단발로 잘라주세요. 머리 자를 때 어떻게 잘라줄게요?
어, 참 단발로 잘라주세요 할 수 있잖아.
그럼 장발로 잘라달란 말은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 겁니까?
그러게.
장발로 잘라준 머리를 많이 자르지 말고 장발로 남겨달라는 뜻이죠.
장발을 어떻게 자릅니까? 그게 어떻게 헤어스타일입니까?
그렇게 요구해왔지만 요구가 안 됐던 게 이
그냥 머리
어.
조선이란 땅이요. 안 돼.
야, 야, 오케이.
단발에서.
<laughs> 이런 식으로 한다.
진짜 개억까. 진짜 개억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겠다.
아니 전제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쇼컷, 단발, 오케이.
아니, 잘 들어보게.
장발은 왜?
아니 근데 봐봐요. 사람에 대해서 설명할 때 저 사람 헤어스타일 어때 했을 때 장발의 머리라고 할 수 있잖아요.
아니?
솔직히 나 이거에 반대입니다.
아, 상대가, 상대가 대놓고, 아니?
<laughs>
이러는 거지.
아니, 잘 생각해보게. 가가지고 야, 저 사람 단발령 했네. 이거렇지 장발령 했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는가?
아니 진짜 개억까야 이 사람들.
뭐 맞긴 하. 지미 팰런 쇼, 앵보 쇼, 코난 쇼.
아, 코 난 할 때 타이머 끝났어요.
그거 뭐요?
아홉 시, 여덟 시, 일곱 시.
에이, 뭐 오 초라는
되는 소리를 하시오.
아니, 맞잖아.
거야.
말이 되는 소리.
자, 다음.
자, 갑니다.
아니, 맞지 않은가.
아니 아 원래 나네.
어.
자, 장마군.
자니 윤쇼. 그 다음에, 어, 어, 장마군의 쇼, 쇼, 쇼.
장마군 다섯 개. <laughs> 야, 이럴 거면 그냥 주지.
<laughs>
왜 굳이 그나?
장마군에 쇼쇼쇼.
이럴 거면 그냥 주지.
장마군의, 아니, 장마군의 쇼, 쇼, 쇼 있을 수 있잖아.
그, 그 다음은 장마군의 쇼쇼쇼 다음은
금요일 밤에 장마군.
참치, 갈치, 김치, 참치, 갈치.
키모치? <laughs> 끝났어, 임마.
아, 김치가 왜 나와?
아, 아, 앙, 키모치.
아.
향아치.
럽, 럽치, 김치.
양아치, 양아치. 오케이, 끝났어. 다음.
나야?
끝났고.
아니,
곰 곰치 쥐치 가물치.
뭐 양아치인가.
오케이, 알았어.
<laughs> 엘사, 백설공주, 모아나.
아, 몇 대,
모아나 또 공주야?
모아나가 공주죠.
모아나는 족장의 딸입니다.
근데 그 애초에, 애초에, 애초에 디즈니, 애초에 디즈니 나온 것들이 대부분 다 거기서도 공주예요.
그렇지, 안 되지. 아니, 장마군 도령 잘 들어보게.
저는 반대인데요. 족장의 딸인데요.
그래, 족장과 왕조는 다른
아니,
다르지.
걸세.
그 죄송한데 디즈니 역대 여주인공들은 대부분 다 공주 프린스. 그 주몽왕 랄프에서도 보시면은 거기서는 포카혼타스도 공주로 나오고 그래요.
그 죄송한데 주먹한 라이프 안 봤습니다. 혼자만 보셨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게 아닙니다.
아니 그 죄송한데 그러면 아니 그 억지예요 그거는.
<laughs> 뭐가 억지죠?
아니 죄송, 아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모아나는 공주인가요?
모아나가 공주인지 아닌지. 죄송한데 그러면은
그러니까 아 근데 미, 그러니까 공식이 아니래. <laughs> 그 공식
그럼 포카혼타스는 그럼 공주 아니에요? 예?
아니 어 아니라는데?
그럼 족장이 딸이지 당연히. 어.
아, 잠깐, 나무 이렇게 켜봐. 그래, 켜봐. 아,
모아나!
<laughs>
난 공주가 아니라 족장의 딸이야.
아니, 아니.
아, 지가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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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본인이 공주 안 한다잖아요.
아, 야, 뭐하나, 그, 자, 입 좀 조용히 해보라, 해보라 그래요.
왜? 왜
야, 야, 조용히 해봐.
공주이기를 거부한 여주인공.
네가 뭐 그냥 지가 뭐 하나만 안 말했었는데 그걸.
지금까지의 디즈니와는 다르다.
야, 조용히 해봐. 이렇게 뭐하나, 뭐하나.
그래, 엘, 그래 너 엘사라고 했지. 엘사 왕입니다.
그러네, 여왕이잖아.
저기 죄송, 아, 그래요?
엘사는 왕입니다.
누가 맘대로?
<laughs> 아니 왜, 왜, 왜?
야, 나 장마군인데 엘사도 공주해.
아니, 아니, 엘사 이, 이 차 전직했는데 왜 일 차
엘사
이 차 전직.
전직으로 다 치려고 하는 거야?
여왕입니다.
아, 시즌 초기야 됐대잖아요.
엘사는.
<laughs> 아니.
그래 너 먹어 먹어. 아니 얼굴 빨개졌어 얘.
야!
아, 진정해. 마그나 게임이잖아. Just game.
야!
저, just game.
야, 칠 다운.
야, 왜 그렇게 화를 내는 거야? Just game.
야! 야, 거기 공룡핑, 딸핑, 야, 야, 왈도핑 나올 때 봐, 내가 어떻게 하는지. 내가 온갖 논리로 아주 그냥 카드, 카드 내가 모서리 내가 손끝도 내가 못 대게 할 거야, 내가. 너무 부끄럽다.
<laughs> 아무튼
<laughs> 아,
왜, 왜, 왜 그래?
먹었죠?
흑역사야?
아, 아, 점점 진정되고 있으니까 아까의 내 행동이 너무 부끄러워.
<laughs> 자, 쓰리, 투, 원.
머리, 몸, 엉덩이.
다 있는 거 아니야, 우리는?
반대! 난 반대!
다잖아.
난 저 친구를 압니다! 저 친구를 압니다!
저, 제가, 제가, 그, 아니, 설명할게요, 설명할게요.
저렇게, 저렇게 뻔뻔합니까?
제가 그때 초반부터 제가 매일 한 시간씩 스쿼트를 해왔어요.
그런 사람이 몸무게가 그 정도입니까?
아니, 몸무게랑 상관없이 자신 있는 부위는
난 당신을 압니다!
아, 졸라 웃겨.
말할 수 있잖아요.
어.
아니, 아니, 잠깐만.
당신, 당신 굉장히 뻔뻔해요.
야, 야, 너가 뭔데? 내가 자신 있다고 말하는 건데, 너가 뭔데 나한테 그래?
야, 뻔뻔도, 야, 뻔뻔도 정도가 있지, 이 새끼야.
야, 야, 아니, 내가 자신 있다고 하는데.
야! 야, 뭐가 자신, 야, 너가 자신 있다 해서 우리가 그걸 인정해 줄 거란 생각하지 마.
아니, 내가 자신 있다고, 새끼야.
네가 자신 있어 하면 안 된다고, 그건.
내가, 야, 내 별명이 용인의 애플이야.
여기는 애플은 무슨 정당하겠지.
아, 알고 싶지 않아요.
둘, 하나, let's go.
마이크 펠프스, 장미란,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아, 마이클 잭슨 맞지 않아요? 근데 운동선수?
아, 뭔 소리예요.
아, 장마군님, 오케이, 알겠어요.
자, 마이클 조던, 존 시나, 에이제이 스타일스.
자, 캐리부인, 캐리부인, 캐리부인. 뭐?
오케이.
왜 존 시나 프로레슬러잖아요.
존시나? 아.
아, 뭐, 어, 이, 그러게, 그래.
그래.
야호!
와, 마이클 잭슨, 씨.
마이클
<laughs>
아, 마이클 조던도 아니고, 씨.
잭슨 진짜 어이가.
오케이, 쓰리, 투, 원. 데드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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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드풀 해줬잖아.
제, 제가 사실 영화를 잘 몰라요. 자, 우리 옌룡핑, 둘, 하나, let's go.
옌용핑.
먹태, 쥐포.
장마군 유튜브.
그만해라 좀 그만. 야, 참외 장수.
나 이번에 진짜, 나 이번에 되게 진짜 점잖게 얘기했어. 아까 좀 참해 참해 이지랄 안 했다 나.
그게 아예 방해할 방해할 생각은 없는 거야?
나 이번에 저,
방해를 안 할 생각은?
아, 그 방해 안 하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그 그냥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그냥 그 게임하면 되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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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자, 쓰리, 투, 원.
어, 그, 그, 아, 아, 아도, 아, 아, 그, 어, 그, 그,
안 돼! 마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속 시원하게 한마디 해도, 어, 그,
안 돼! 안 돼! 안 돼! 마구나 안 돼!
아, 떠오르는 게 그 사람밖에 없는데요?
잘 참았어. 마구나, 마구나 잘했어. 아, 너 진짜 존나 잘 참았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어, 야, 큰일 날 뻔했네. 그럼 송환이 함세.
예.
아, 비렐름 일 세, 비렐름 이 세, 그 다음 비스마르크.
어, 인정. 아, 근데 마구나 어떻게 너 그거 귀신같이 너를.
그, 거, 음, 그, One, let's go!
<laughs> 야, 마구나, 너 진짜 잘 참았어. 너 진짜 잘 참았어.
나루토 사스케.
서장훈.
아, 진짜.
<laughs> 서장훈은 인정이지. 왜요?
그쵸.
서장훈이랑은 어?
자, 돌려주세요, dokun.
오케이.
자, 미도리야, 바쿠고, 올마이트.
유재석. 유재석.
<laughs>
아, 이거 하고 싶어서 진짜 치사하네. 아니, 근데 서장훈이 왜 나와?
마구님 경고입니다.
<laughs> 예?
앞으로 서장훈 안 돼요. 다음엔 서장훈만 안 돼요. 쓰리, 투, 원.
어, 왈도쿤, 옌룡, 향아치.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왜, 왜, 왜 그게
나의 장점들, 여러분들이 절 완성시켜요.
아. <laughs>
야, 여러분들이 날 완성시켜요.
아, 뭐. 그래, 먹어. 야, 야, 장, 야,
주세요, 주세요.
인정, 인정, 송환 인정하겠어.
야, 장커. 야, 장커 먹어.
<laughs>
투, 원.
그, 도마뱀, 그 다음
옌룡, 옌룡, 옌룡.
아!
거북이, 용.
아!
용,
용은
용은
용이 파충류인가요?
아, 용은 좀 전
하하.
이거 약간 설정마다 다른 거 아시죠?
반대인데요. 그러니까 용은 좀 반대인데요, 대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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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다르지. 아니, 용 파충류 들어가는 거 아니요.
설정마다 다르.
아, 용은 좀 드래곤족이라는, 용은
아, 포유류는 아니잖아.
포유류의 용도 있어.
드래곤이라는. 그리고 솔직히 말할까? 대감, 용은 없어.
어?
<laughs> 대감, 이 세상에 용은 없어.
뭐시? 용이 없단 말인가?
카멜레온 도마뱀 인형.
자,
존재하지
<laughs>
본인 파충류입니까?
않네.
본인 파충류입니까?
잠깐만, 뭐.
파충류라고 부르잖아요. 인정해주세요.
그래요, 드세요. 자기 몸 파충류 하는데 뭐.
예.
자네 그러면은 자네 한 살 먹을 때마다 그 껍질 벗는가?
아, 대감, 그만 그만하시오.
아, 진짜 미친 미친 할아버지 아니야 이거.
아, 아니, 아니.
대감, 대감 그만하시오, 그만하시오. 그 다 알고 있어.
아니,
아, 그런가.
뭘 다 알아요? 뭘 다 알아?
그 예, 그 옌소저 그 괜찮아. 그 껍질 벗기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 뭐, 아야, 뭐 자기 자신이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그,
파충류라 하는데 뭐 어떻게 말했어?
어때요? 대감, 이렇게 하나하나 따고, 따, 이거 따지고 듣는 거 재밌죠? 내가 이 맛에 이 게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은근히.
<laughs>
<laughs>
못된 거 가르친다. 못된 거 가르쳐.
네.
아니 왜 왜 왜요? 왜요?
이거 꼬투리 안 잡으면 이게 뭐라고, 그냥, 어, 어, 그치,
그래. 아, 그 맛이 조금 있긴 하네.
그래, 이 맛에 하는 거지.
어?
오케이.
아, 근데 서장훈은 너무했어.
<laughs>
아.
이, 일.
강릉 원주.
콩밥, 콩자반.
예순이 예순이 콩 먹어 콩 콩 콩 콩. <laughs>
<laughs> 아, 이런 기분이었구나. <laughs> 예, 예.
어때? 이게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예, 이 부 겸 후열 오추준다까지 야물딱지게 마무리했습니다.
아우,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정상, 예.
솔직히 냉정하게 말하면 일 부보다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솔직히 인정하긴 할게요.
용인의 애플 장마군님도 잊지 못할 거예요.
아, 그, 잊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 잊을래.
아, 저 친구 애플립이 장난이 아니야.
그, 죄송한데는, 죄송한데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 잊을래.
그, 다시 생각하게 한 건 옐룽님이에요.
어, 몰랐어요?
에...
니키 미나즈잖아요. 저 정도면.
그, 죄송한데 dokun 여튼간에 이렇게 해서, 예, 향아치, 옐룡, 장마군, 왈도쿤 이렇게 이 부까지, 예, 디저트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laughs> 그게 누가 말했어.
여러분들 뭐 입맛에 좀 맞으셨으면 좋겠네요. 저희가 또 이렇게 다음에 또, 어, 재미있는 게임이나 컨텐츠가 있으면 그때 또 찾아뵐 예정이니까는 여러분들, 예, 이 네 명의
와.
와.
생방송 유튜브 채널 고정해 주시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
꺼지시게.
독일 유명인을 말을 못하는 장마군이었다.
후후!
<laughs>
<laughs>
야, 내가 동안 참았다는 게 더 기적인 것 같네.
아, 너무 웃겼다.
진짜 어떻게 참았어.
어, 어떻게 했지?
썸네일가 나왔으니까 한잔 하겠습니다.
어,
한잔해.
맛있게 드죠. 맛있게 드죠.